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함이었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의 중요 핵심 사항은 간음한 여자의 사건이 주된 내용입니다. 한 여자가 여러분 오늘 어떻게 어떤 상황이 된 거예요? 간음을 하다가 간음의 현장에서 붙잡혀온, 사람들에게 붙잡혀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것은 지금 잘못된, 그리고 부도덕한 그 여자가 잘못한 그 상황, 그리고 그 당시의 법으로 그 여자는 죽어 마땅한 그런 일을 저지른 그런 여인입니다. 그리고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죠. 왜? 현장에서 발각이 됐기 때문에 죽어야 마땅한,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그 현장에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을 이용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바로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그 여자를, 그 여자를 미끼로 사용한 사람들입니다. 미끼로. 어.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덫에 걸려 넘어지게끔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 여자를요, 그 간음에서 잡혀온 여자를 질질 끌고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묻는 거죠. 선생이요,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이 여자를 어떻게 대, 처, 처우하라고 이야기했냐면 율법에 기록된 대로 돌에 쳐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 묻고 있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 상황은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떠한 대답을 하더라도 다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을 그들이 예수님께 던지는 겁니다. 만약에 모세의 율법대로 정죄해라, 죄를 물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신다라고 한다면, 아니, 당신은 내려오셔서 사랑과 인자가 많으신 분이고 용서를 이야기하시는 분이 어떻게 이 여자를 이 죄에 대해서 처리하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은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메시아가 아니라고 주장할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 또 그럼 율법대로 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율법대로 처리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한 이 죄를 졌는데 그것은 유, 유대에 있는 율법에도 걸릴 뿐만 아니라 로마에 있는 로마법에도 걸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 당신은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두 개 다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있는 예수님을 완전히 덫에 몰고 가는 질문의 내용인 거죠. 교묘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궁지에 넣으려고 하는 그 모습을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누구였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삼 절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모습을 좀 현장을 그려보면 그 현장, 예수님과 간음한 여인을 앞에 세워두고 모든 사람들이 둘러싸서 돌을 던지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간음한 여인에게도 돌을 던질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게도 덫을 걸려서 완전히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사랑도 없고 자비도 없고 긍휼도 없는, 그리고 다 돌을 던져 죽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 간음한 여인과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예수께서 많은 말씀을 하시지를 않습니다. 갑자기 땅에다가 뭐라고 쓰셨어요. 근데 뭐라고 쓰셨는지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땅에서 무엇인가를 쓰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치라는 거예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먼저 치라. 아주 위엄 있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돌을 던질 만한 사람이 없는 거죠. 왜? 죄가 없는 사람이, 내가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돌을 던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하나 둘씩 떠나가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거죠. 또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과 간음한 여인 두 사람만 남아있게 됩니다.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이 다 어디를 갔느냐? 또 정말 너를 고소하는 자가 어디에 있느냐? 라고 묻자 여자는 없습니다. 이 자리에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내용은 뭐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다 용서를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 심지어는 간음한 죄를 짓고 예수님께 와서 용서를 구하면 예수님 용서해 주신다. 이렇게 이 본문을 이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말씀이 지금 뭐예요? 지금은 그 돌로 치려고 했던 사람들이 혈안이 돼 있었던 그 현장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의 의로 가득 차 있었던 현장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을 정죄하고 또 한 사람을 먹잇감으로 삼아서 완전히 그 사람들을 위기와 잘못으로 밀어 넣으려고 하는 교활한 모습이 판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 상황 가운데서 한, 예수님은 간음했던 여인 한 사람을 주목하는 겁니다. 그 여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지은 그 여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은혜가 임한다라고 하는 복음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을 그녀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녀를 만나시는 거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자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를 깨닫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회개가 임하는 현장을, 그 능력을, 회복의 능력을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그 여자가 단둘이에 있는 그 현장, 죄를 깨닫고 회개가 임하는 그 현장이 어떤 곳이냐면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교회의 현장이라는 거죠. 세상은 여러분 교회를 쉽게 정죄하려고 합니다. 교회가 조금만 잘못을 하면요, 막 언론을 통해서 막 사방팔방에서 돌을 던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막 등장을 하고 막 교회를 궁지로 몰아넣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죠. 또 어떤 사람은 조금만 잘못을 하면 막 그 교회가 막 어, 대단하게 막 잘못한 것처럼 크게 부풀리는 일들도 뭐 나타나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분, 교회가 잘못을 하면 반드시 시인해야 됩니다. 교회가 시인을 해야 돼요. 잘못하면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철저하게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고백하는 사람이 들어오면 그 사람을 끌어안을 수 있는 곳이 바로 또한 어디여야 되느냐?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그 현장이라는 겁니다. 교회마저 그 여자를 내치면 그 여자는 도저히 갈 데가 없는 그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죄인이 만나게 되는 그 현장, 그리고 회개가 임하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일어나는 그 현장에 바로 교회가 있어야 될 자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냐? 용서가 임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 살아나는 능력. 복음의 능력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우리가 세워가야 하는 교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십이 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요 계속 자신을 빛이라고 이야기를 거듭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빛이라고 하는 말씀은 오늘 처음 나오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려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을 계속 보며 오면서 여러 차례 이야기, 여덟 번 이상 자신이 빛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빛 되신 모습이 가장 잘 드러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가 구약에서요, 예수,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인도와 임재를 경험했던 가장 큰 눈에 보이는 그 능력은 무엇이었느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습니다. 특별히 불 기둥은 어떠한 역할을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밤을 지날 때, 춥고 어두운 밤을 지날 때 그들과 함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불기둥이었죠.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않고 그들 옆에서 그들을 지켜주셨던 것이 바로 밤의 불기둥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 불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너희를 지키겠다, 너희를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그것이 바로 불기둥이었습니다. 그들을 떠나지 않고 그들을 지키고 그들을 보호하는, 여러 위험으로부터, 추위와 또 사나운 짐승들과 여러 어려움으로부터 이 불기둥이 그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을 지켜주셨던, 그리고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보이게 해주셨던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이 불기둥의 역할이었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내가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보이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간음한 여자와 딱 맞아떨어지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기의 의를 가지고 간음한 여자를 죽이려겠다고 여기는 그 사람들, 예수님을 궁지로 넣어놓겠다라고 교활하게 찾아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비추는 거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보이게 하셨던, 그들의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셨던, 그들이 생각하지도 않고 보지 않았던 것들을 빛으로 드러내 보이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간음한 여인에게도 빛이 비춘 거예요. 어떤 빛이에요, 여러분? 그, 그 여자가 가지고 있었던 그 죄의 문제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를 더 이상 짓지 말고 살라라고 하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빛으로 보여주시는 그 능력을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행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과 이 사건을 보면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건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빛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 정말 빛으로 드러나고 계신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정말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과 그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비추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드러나고 있는가? 또 그분을 따라가면서 그 길을 인도함 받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만나고 경험하는, 또 우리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빛이요 그분이 나의 구원이십니다라고 하는 삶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빛으로 말미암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비추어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갈 길을 비추어 주옵소서라고 고백하고 그분을 따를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 되어질 수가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어쩌면 간음한 여인을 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모른 채 정죄하고 돌을 들었던 사람이 일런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과 허물에는 굉장히 엄격하면서도 자신의 죄 앞에서는 관대하거나 인식조차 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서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보이게 하시고 주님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분의 비추임을 따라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이, 시, 이 시간, 이 새벽 또 깨우고 나와 주님께 예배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